네, 안녕하세요. Choongkoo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앞서서 배웠었던 타이틀을 갖다가 그 제작을 하는 타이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타이틀을 갖다가 어떻게 디자인을 할 수 있는지, 그리고 그 디자인을 한 타이틀을 가지고 어떻게 애니메이션을 해서 실제 영상 편집이나 아니면 뭐 방송 타이틀이나 이런 타이틀 작업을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먼저 타이틀 디자인을 갖다 하기 위해서 그 기존의 그 방송에서 사용되었던 이런 그 타이틀 하단 자막이죠. 이 하단 자막의 샘플을 제가 이렇게 세 가지를 갖다가 그 인터넷에서 캡처를 해 놓은 것을 갖다가 찾아서 샘플로 이렇게 놨고요. 이 샘플을 저희가 Premiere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그 타이틀, 레거시 타이틀이라고 하는 그 이전 타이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하나씩 하나씩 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을 다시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어떻게 그 움직이고 어떻게 애니메이션을 다 줄 수 있는지 그 Premiere 안에 있는 모션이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한번 그 구현을 해 보도록 하죠. 자, 그래서 저희는 먼저 타이틀 디자인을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인이 마무리된 그 타이틀 디자인이 되어 있는 그 타이틀들을 갖다가 타임라인에다가 배치를 해서 애니메이션을 한번 주고 어떻게 애니메이션이 되는지, 그 다음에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 그런 것들을 좀 보도록 하고요. 이 애니메이션 작업을 하기 위해서 Premiere 안에 있는 그 이펙트라고 하는 그 서브 타이틀, 그 서브 모니터, 소스 모니터라고 하는 창에 있는 그 타이틀 이펙트 부분에 이펙트 안에 있는 모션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의 항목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여러분들한테 그 배포가 되어 있는 파일을 갖다 보자면 이렇게 그 샘플 일, 이, 삼 파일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기본 작업을 시작을 하게 되는 타이틀 씨지라고 하는 이 파일이 있습니다. 이 녀석한테 지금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 녀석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스터 일, 이, 삼 번이라고 하는 애들이 있어요. 요거는 그 세 가지 타이틀을 갖다가 여기 있는 샘플 일, 샘플 이, 샘플 삼를 갖다가 각 레이어별로 분류를 해서 애니메이션을 갖다가 하기 위한 어, 기본 작업, 그 다음에 어떻게 레이어를 갖다가 다시 나누어서 작업을 하는지, 그리고 만들어 놓은 나누어진 레이어를 갖다가 어떻게 애니메이션으로 만드는지가 이 최종 파이널이라고 되어 있는 이 프로젝트 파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의 그 프로젝트 파일하고 샘플 파일 세 개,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샘플 비디오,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저희가 이제 모션 작업에서 보게 될 바람개비 돌려보는 회전을 하기 위한 파일이고요. 자, 요거는 그 여러분들이 이제 비디오만 가지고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 그 디에스엘알 카메라나 아니면 여러분들 핸드폰 카메라로 촬영하는 것을 import 했을 때 그 사이즈 때문에 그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비율이 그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 거의 십육 대 구의 비디오 사이즈인데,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 사진이나 카메라에서는 사 대 삼 사이즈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비율이 안 맞는 거죠. 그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쓸 것인지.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비율을 원래 사진이 촬영되어 있는 그 비율을 임의로 망가뜨리거나 찌그러뜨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비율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타이틀에 다 가지고 오거나 아니면 뭐 보조 자료나 아니면 여기에서 이제 자료 화면 같은 것으로 import를 해서 사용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먼저 Premiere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Premiere를 시작하면 이렇게 그 기본적으로 되어 있죠. 자, 저희는 뭐 물론 이제 타이틀 씨지를 갖다 열어서 먼저 보도록 하죠. 타이틀 씨지를 갖다 만들어 보면, 열어서 보면 이렇게 그 제가 Lower Third 일, Lower Third 이, Lower Third 삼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 녀석들을 하나씩 이렇게 올려서 보면 이렇게 제가 지금 다 만들어 놨어요. Lower Third 이 이런 타입, 그 다음에 Lower Third 쓰리는 이런 타입, 이 세 가지 타입의 그 자막을 갖다 만들어 놨는데, 이 자막을 지금부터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열려 있는 거 모두 다 닫아서 새롭게 한번 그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. 뭐 여러분들은 그 이 녀석을 가지고 이제 쓰셔도 되고, 자, 요거는 저희가 단계별로 제가 작업하는 것들을 갖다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 여러 가지 하시는 것보다 한번 만드는 과정을 그 같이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원래 이제 그 저희가 이런 영문 프로그램으로 막 되어 있는 것들에 그 이름을 주거나 아니면 타이틀 제목을 주거나 이럴 때는 우리가 이제 임의적으로 한글을 갖다 많이 쓰게 되는데, 한글을 쓰게 되면 아직까지도 유니코드를 씀에도 불구하고 에러가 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영문으로 쓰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. 자, 여기서는 그냥 씨지라고 대문자로 이렇게 써도록, 써서 만들도록 하자. 자, 그 다음에 오케이 눌러주고, 자, 여러분들이 그 Premiere 할 때 이렇게 시작을 했을 때 뭔가가 좀 이상하거나 workspace가 좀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면 어, 기본 이렇게 되어 있는 workspace를 선택을 하시고 리셋을 갖다가 한번 눌러주시면 어, 디폴트 상태의 그 표준 workspace로 작업을 해줍니다. 자, 먼저 여기에서 어, 비디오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죠. 비디오는 샘플 네, 미디어 파일에 있는 요 Walk on Sand, 사막을 걷는 비디오를 갖다가 하나 불러서 이 녀석을 비어있는 타임라인에 만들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그 원래 이 비디오를 통해서 그 타임라인이 만들어지면서 여기에 있는 시퀀스 스타일이나 시퀀스 타입을 갖다가 그대로 다 만들어주게 되죠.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 시퀀스의 타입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데, 어, 이 시퀀스의 타입을 알고 계시려면 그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시퀀스 타입을 갖다 보는 방법은 properties를 갖다 켜서 어, 크기, 비디오의 그 가로와 세로, 그 다음에 frame rate, 이건 지금 이십사 피로 지금 되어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pixel aspect ratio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, 그 다음에 전체 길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, 오디오, 오디오 포맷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, 파일 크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, 그 다음에 코덱은 뭐가 되어 있는지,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, 자, 이게 정확하게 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나오는 메뉴 중에 New Sequence from Clip이라고 하는 이 녀석을 통해 가지고 시퀀스를 다 만드시면 된다. 또는 지금 보신 것처럼 비어있는 시퀀스 이 타임라인에다가 이 클립을 그대로 드래그해서 새로운 시퀀스를 갖다가 만들어 주실 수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그 기존에 그 제가 제공을 해드린 샘플을 통해서 그 샘플을 어떻게 만드는지, 자, 파일 메뉴에 New 가셔서 그 legacy title을 선택을 하시고, 자, 타이틀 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음, 샘플이니까 저, 저희는 여기다 씨지, 아, lower third니까 엘티 원이라고 적겠습니다. 엘티 원. 엘티 원이라고 적고, 그 요 안에 있는 이 사이즈는 그 시퀀스 규격하고 똑같이 만들어지는 거, 지는 것이니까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. 자, 먼저 그 저희가 그 샘플을 갖다 제공을 해드렸잖아요. 그 샘플을 하나 깔고, 물론 이제 보고 그냥 이렇게 포토샵에 대해서 작업을 하셔도 되는데, 포토샵에서 작업을 해도 되는데 중요한 건 포토샵이 없거나 아니면 포토샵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작업을 하려면 굉장히 좀 어려워지죠. 그래서 저희는 이번 작업은 전부 다 그 Premiere 안에서 해결을 할 수 있는 방안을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백그라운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오른쪽에 보시면 이 백그라운드를 켜주시고 여기에 있는 텍스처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활성화시켜서 텍스처를 갖다 켜둡니다. 자, 그러면 텍스처 옆에 있는 이 사각형 보이시죠? 이 녀석을 클릭해 주시면 이미지를 갖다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. 어, 이 이미지가 저희 씨지에 있는 샘플 원이라고 되어 있는 이 녀석을 클릭을 해서 보도록 하죠. 자, 그럼 이렇게 그 이미지를 갖다 깔아놓고, 이거의 역할은 그 저희가 밑바탕에다가 밑그림을 깔고 똑같이 만들 수 있는 그냥 뭐 밑그림을 갖다가 설치하는 것, 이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지금 작업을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이제 살펴볼 게 그 타이틀 디자인을 하게 되는 이 legacy title이라고 하는 이 창을 갖다 보시면 여기 action zone과 그 safe zone이라고 하는 요 녀석의 action zone 쪽에 이렇게 자막에 그 아웃라인이 이렇게 걸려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가능하면 이 action zone의 바깥으로는 그 자막이나 로고나 이런 것들이 나가지 않도록 배, 배치를 혹은 배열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여기 라인들 보면 이렇게 거의 다 맞아져 있죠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갖다가 디자인적인 요소이면서 규칙처럼 좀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.